꼰대, 관상 is science다. 딱 보면 이제 각이 나와요. 폰 번호가 공일일로 시작한다. 와, 이 지독한 놈이에요. 이거는 피해야 돼요.
No!
왜? 왜?
No, no! 이건 억지예요. 공인을 쓴다고 다 꼰대로 몰아가면 안 돼요. 그 번호가 좋을 수도 있지.
아, 제법 많아요. 꼰대 같아요. 끝났어요. 쇼호스트가. 그럼 집에 가야 되잖아요.
집에 가야지. 끝났는데, 일이 끝났는데.
어, 근데 제가 방송 끝날 때마다 그냥 갔더니 어느 날은 전화가 온 거예요. 혜린 씨, 끝났다고 마음대로 그냥 집에 가지 마. 이렇게 하는 거야. 나는 그래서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그럼 저는 뭘 하나요?
그럼 어떻게 하고 가야 돼?
했더니 끝나고 술도 한잔하고 얘기도 하고 그런 게 다 업무의 연장이지 왜 자기 일 끝났다고 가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은 또 갑자기 회식을 하재. 그래서 어, 회식 좋죠. 근데 뭐 누구누구 오나요? 나랑 자기랑 둘이 회식하는
어디 하나에서 딱 이렇게 어! 꼰대다 이렇게.
<laughs> 어, 꼰대다.
어, 속으로 혼자 어, 침착해.
어, 그러면 이제 비상등 켜지는 거죠.
조심해야 돼. 그렇지.
어떻게 옷을 입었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일을 잘할 것이다, 못할 것이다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는.
음. 아이, 옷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반칙이죠.
아, 그러면 진짜 완전 거적대기 같은 거 입고 와도?
근데 기본적으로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회사에 거적대기를 <laughs> 입고 오진 않을 것 같은데.
덜 마른 땀 냄새, 음, 썩었어 뭐가.
옷 입은 사람, 맞아요? 그 뭐야, 행주 덜 마른 냄새.
어, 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그런 분, 맞아.
그거예요. 행주 덜 마른 냄새.
이런 건 절대 안 된다 이거죠.
어, 본인이 입었을 때 분명 이 코로 이 냄새가 분명 전달이 될 텐데.
응. 안 되나 봐. 여기도 막 노랗고 막 이런데.
아, 맞아요. 저기 팔 들었는데 막 여기 노랗고.
바지를 입었어? 서 있는데 기마 자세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바지.
아, 무릎 나온 거? 무릎 마중 나온 거?
<laughs>
여자분들은 이렇게 팬티가 잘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멋으로 좀 예쁜 팬티 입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멋으로 이제 밴드가 이렇게 쫙 이렇게 있는 팬티들을 입잖아요.
맞아. 어, 씨케이 뭐 이런 거.
예.
음.
근데 제가 아는 분이 이렇게 해서 뭐를 이렇게 해서 줍는데 밴드와 팬티가 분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뒤쪽이 밴드와 팬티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저기만 색깔이 다른 건가?
아니, 그러면은 면으로 된 걸 입고 밴드만 둘렀다고?
<laughs> 아예 자기의 자신감이지. 아니, 거기가 떨어진 거예요. 근데 신경 안 쓰고 입는 거지. 입고 나서 찢어졌나 보지 뭐. 아무튼 진짜 이게 딱 분리가 돼 있어서 거기 가운데만 이렇게 색깔이 다르길래 나는 왜 그러지?
나는
쫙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었어. 골짜기가 보이는 분들 되게 많아요. 뭔지 알죠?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땐 티가 가려져. 근데 어디 앉았고 꼭 그런 사람 꼭 앉는다?
어. 근데 뭐, 뭐 이렇게 주울 때.
꼭 이렇게 쭈그려 앉아. 꼭.
응.
그러면 난리가 거의 골짜기가 다 보여요. 근데 얘기해주고 싶은데 얘기 안 해줘요.
뭐라고 얘기했죠? 골짜기가 <laughs> 보입니다. 이렇게.
어, 저 골짜기다! 이렇게. <laughs>
야호! 딱! 거의 스펀지. <laughs> 어, 이백 퍼센트 활용을 하고 있고요. 학교에서 진짜 방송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배웠기 때문에 전공을 살린 동기들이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넘어요.
많다.
응. 왜냐면은 쇼호스트, 배우, 뭐 아이돌도 있고요. 뭐 기상캐스터, 아나운서 등등등 많죠.
어, 아이돌? 친해? 아이돌? 있어요?
어, 뭐 후배들 중에서도 있고 하니까요. 제법 많은 편이죠. 다른 학과에 비해서는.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쇼호스트로 일할 때도 정말 없었고 에디터로 일할 때도 없었거든요. 그 회사 복지가 참 좋고 일하는 사람들도 다 좋았지만 평생 일할 거라는 생각은 대표님께는 죄송하지만 그렇게 생각한 적이 진짜 없었어요. 책에서 본 건데 지금 세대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한 일곱 번 정도 직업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미 한 일곱 번 거의 다 채웠거든요.
어.
그래서 죽을 때까지 저는 더 많은 일을 할 거고 저는 좀 성격 특성상 재미없으면 못해요.
어, 나도, 나도.
어, 이게 막 그렇다고 해서 뭐 아이 재미없어 때려칠래 이거보다는 어려워도 내가 흥미가 생기고 더 잘하고 싶어 이 생각이 생기면 하는데 굳이 내가 이거 잘해서 뭐하지?
어, 맞아. 맞아.
라는 생각이 들면 내가 거기에 능숙해져도 하기 싫어요.
맞아. 맞아.
응.
끝이 보이면은
그 Ice Bucket Challenge 기억하세요?
음, 네네네.
저는 그게 진짜 좋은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해요.
아, 네네네.
왜냐하면 어쨌거나 인플루언서들이 좀 이렇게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으로 전 세계적으로 진짜 유행을 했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쉽게 시도해 볼 수 있고 좀 인식을 변화시켜줬기 때문에.
음, 어, 해보셨어요?
Ice Bucket Challenge요?
네.
아니요, 지목을 못 받아서 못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인을 타겟으로 해서 내 직업을 조금 알려주고 싶다?
음,
또는 뭔가 멘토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타겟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직업 특강을 통해서 다양한 직업을 아이들이 체험해보고 한 아이마다 원하는 분야의 멘토를 일 대일로 연결을 해주는 거죠.
음,
사실 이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나는 뭔가 도움은 주고 싶은데 일 대일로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아 라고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요거는 금전적인 후원인데 요 프로그램은 아이들이 딱 직업 훈련을 받는 금액으로만 쓰이는 거예요.
음,
나이가 들어서도 혹, 혹시나 내가 성인이 돼서 내가 후원을 끊게 되더라도 이 친구는 자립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봤어요.
음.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글이 있었거든요.
네.
엄마가 애를 낳고 그게 띡 끝나는 게 아니라 아빠도 있어야 되고 쌀을 만드는 농부도 있어야 되고 그거를 파는 상인도 있어야 되고 정말 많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음.
저도 저 혼자서 큰 게 아니잖아요.
음.
그것 자체가 제가 지금 어엿한 성인이 될 때까지 되게 많은 후원을 받았다고 생각은 해요.
아, 멋있어요.
음, 공감하시나요?
멋있어.
음.